디젤의 보물.
어? 무슨 소리죠? 아, 꼬마 기차들이 영화를 보고 있네요.
얼른 가디언 X가 무사히 나와야 하는데.
가디언 X!
저기 좀 봐! 건물이 무너질 것 같아!
자, 겁먹지 마. 이제 안전하단다.
대단해요, 가디언 X!
와, 가디언 X 정말 멋져!
우와, 가디언 X! <laughs>
다음 날 디젤은 언제나처럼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어요.
빨리 일 끝내고 가디언 X 봐야지. <laughs>
저기, 잠깐만!
어?
안녕?
가디언 X! 와, 내가 가디언 X를 만나다니.
<laughs> 갑자기 세워서 미안해.
아, 아니에요.
혹시 이 근처에 종합 촬영장이 어디 있는지 아니?
그럼요. 저 앞 교차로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 돼요. 우와, 가디언 X를 만나다니 정말 꿈만 같아.
<laughs> 재밌는 친구구나. 이름이 뭐니, 꼬마 기차야?
디젤이에요.
고마워, 디젤.
잠깐만요.
어?
저기 부탁이 있어요.
부탁?
디젤이 일을 마치고 기차 마을로 돌아가고 있네요.
랄랄랄랄라라. <laughs> 어? 띠띠뽀잖아? 띠띠뽀! 안녕?
디젤!
띠띠뽀, 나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
얼굴이 까매진 걸 보니 석탄을 옮겼구나.
그거 말고 옆쪽을 한번 잘 보라고.
어? 오! 가디언 X 사인이잖아! 어떻게 된 거야?
오늘 아침에 가디언 X가 해준 거야.
우와, 좋겠다!
대단하지?
그런데 이따 세차하면 지워지겠다.
절대 씻지 않을 거야. 이건 내 보물이라고. 다른 친구들한테 보여줘야지.
하지만
나 먼저 가볼게. <laughs>
운행을 하려면 세차는 꼭 해야 할 텐데.
디젤은 만나는 친구들마다 가디언 X의 사인을 자랑했어요.
지니! 나 오늘 가디언 X 만났다. <laughs>
가디언 X를?
우와! 가디언 X한테 사인을 받다니. <laughs> 멋지지?
응.
가디언 X가 내 덕분에 촬영을 할 수 있었다니까.
정말?
대단하다, 디젤.
고맙다고 여기에 사인도 해줬어. 어때? 정말 멋지지?
랄라랄라랄라라. 룰루룰루루. 어? 아휴, 세차를 안 했더니 지저분하긴 하네. 허브 아저씨가 이걸 보시면 분명 씻으라고 할 텐데.
디젤, 운행을 나갈 땐 깨끗하게 씻고 나가라고 했잖니.
어떡하지? 아! 일찍 일어나서 아저씨 몰래 나가면 되겠다. 난 역시 똑똑해. <laughs>
아침 일찍 디젤이 허브 아저씨 몰래 운행을 나가고 있어요.
아저씨 모르게 조심 조심. 아휴, <laughs> 성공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일찍 왔네, 디젤.
네, 오늘은 뭘 옮길까요?
오늘은 비료 포대를 옮겨야 해.
네. 아, 사인 자랑해야지. <laughs> 아저씨, 보여줄 게 있어요.
에?
깜짝 놀랄걸요? <laughs>
어이, 갑자기 움직이면 안 돼. 어이, 괜찮니, 디젤?
네. 이게 무슨 냄새예요?
비료 포대가 터져서 그래. 비료는 원래 냄새가 심하거든. 어휴, 디젤, 빨리 가서 씻어야겠다.
씻어야 한다고요? 안 되는데.
이쪽이야!
안녕하세요.
아유, 이 냄새. 왜 이렇게 지저분한 거니, 디젤?
아, 그게...
일 끝내고 바로 세차장으로 가야겠는데.
아, 어떡하지? 어? <laughs> 강아지네? <laughs> 어? 너 뭐 하는 거야? 뭐야? 씻을 수도 없는데 어떡하지?
띠띠뽀, 띠띠뽀.
디젤은 잔뜩 더러워진 채 기차 마을로 돌아왔어요.
얘들아!
디젤! 무슨 냄새야?
아, 내가 사인 또 보여줄까?
아니!
가디언 X 사인이라니까. 한 번 더 봐봐.
오지 마! 냄새 난단 말이야!
그렇게 지독해?
응.
아휴, 알았어. 씻을게.
잘 생각했어, 디젤.
어서 세차장으로 가자.
띠띠뽀와 지니는 디젤을 세차장으로 데려갔습니다.
디젤, 어서 들어가.
어?
우리 깨끗이 씻고 놀자.
아휴.
내 사인을 받은 기차는 네가 처음이야, 디젤.
역시 안 되겠어. 가디언 X와의 추억을 지울 수는 없어. 안 씻을 거야.
어? 디젤!
띠띠뽀와 지니는 계속 씻지 않는 디젤이 걱정스러웠어요.
디젤이 안 씻고 가버려서 어쩌지?
그러게. 저렇게 안 씻으면 안 되는데.
맞아. 어?
아, 맞다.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고 했지. 어? 띠띠뽀. 지금 디젤이랑 소풍 가자.
소풍? 비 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비를 맞으면 디젤이 깨끗해질 거 아니야.
우와, 지니 똑똑한데?
아, 역시 안 씻길 잘했어. 가디언 X 사인이 얼마나 중요한데.
디젤!
디젤!
어?
<laughs>
나 세차 안 할 거라니까.
세차 때문에 온 거 아니야.
디젤, 우리 소풍 가자.
소풍? <laughs> 좋아.
그래.
그래.
<laughs>
꼬마 기차들이 소풍을 가고 있어요.
하늘이 흐린 게 비가 올 것 같은데.
이 정도는 괜찮아.
그래. 조금만 더 가면 도착하잖아.
어?
어? 비가 오잖아. 기차 마을로 가자, 얘들아.
왜? 비 맞는 것도 좋지 않아?
맞아. 시원하잖아.
그런가? 시원하긴 하다. <laughs>
저런, 가디언 X의 사인이 지워지고 있네요.
비가 그쳤어.
디젤, 기분 좋지?
<laughs> 어? 뭐가?
이제 깨끗해졌잖아.
어, 내 사인! 얘들아, 사인은? 어?
지워졌는데 그래도 엄청 깨끗해졌어.
뭐?
이제 냄새도 안 나.
지워졌다고? <laughs> 설마 비 올 줄 알고 일부러 나오자고 한 거야?
그게...
너희들 정말 너무해.
디젤!
디젤이 화가 많이 난 것 같아.
어떡하지?
사인을 다시 받을 방법이 없을까?
아, 좋은 방법이 있어.
어?
디젤이 말한 종합 촬영장에 가면 가디언 X를 만날 수 있을 거야. 가디언 X에게 사인을 다시 받아보자.
아, 맞아.
어서 가자.
그래.
디젤!
디젤!
나와봐.
치, 나갈 줄 알아? 내가 그 사인을 얼마나 아꼈는데.
디젤, 보여줄 게 있어.
안 나오면 후회할걸?
허?
디젤, 어서 나와봐.
어? 띠띠뽀, 네가 가디언 X 목소리 흉내내는 거 다 알아?
하하하, 아쉽네. 여기까지 와서 디젤도 못 보고 가다니.
진짜 가디언 X 맞나?
디젤,
우와, 가디언 X!
다시 만나서 반가워.
<laughs> 내가 가디언 X 목소리를 흉내냈다고?
우와.
디젤, 내 사인이 지워졌다며?
아, 네. 제 보물이었는데.
<laughs> 그렇게 시무룩해 할 필요 없어. 내가 선물을 가지고 왔거든. 자, 여기.
어?
이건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을 거야.
우와, 가디언 X, 고마워요.
내가 아니라 네 친구들한테 고마워해야 할 것 같은데?
네?
너한테 다시 내 사인을 갖다 주고 싶다고 띠띠뽀랑 지니가 촬영 끝날 때까지 기다렸거든.
아, 그랬구나. <laughs> 얘들아, 정말 고마워.
<laughs> 이 정도 가지고 뭘.
디젤이 좋아해서 다행이야.
그런데 가디언 X, 저도 사인 좀.
뭐?
뭐?
친구들 덕분에 디젤에게 새로운 보물이 생겼네요. 축하해요, 디젤.
자, 출발합니다.
시끌벅적 도시를 떠나 다리를 넘고 터널을 지나
숲으로 가면 산새들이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다시 출발!
산새들 노래하는 숲을 떠나 계곡을 지나 언덕을 넘어.
눈산에 가면 눈사람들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다시 출발!
눈사람 춤추는 눈산을 떠나 파도 출렁이는 바다를 건너.
밀림에 가면 악어들이 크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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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림을 떠나. 와, 집이다!